당근 이야기와 놀라운 효능.
당근의 기원은 약 5,000년 전 중앙아시아, 특히 지금의 아프가니스탄 지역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초기의 당근은 오늘날 우리가 아는 주황색 당근과는 달리 보라색, 노란색, 붉은색, 심지어 흰색의 뿌리를 가진 식물이었습니다. 이 초기 당근은 식용보다는 약용으로 주로 사용되었으며 뿌리보다는 씨앗과 잎이 활용되었습니다. 기원전 1세기경 로마 제국의 기록에서 당근이 언급되었으며 그리스와 로마에서는 당근이 약재로 쓰였습니다. 10세기경 당근은 페르시아를 거쳐 아랍 세계에 전파되었고 무역과 교류를 통해 유럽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흔히 먹는 주황색 당근은 16세기에서 17세기 네덜란드에서 처음 재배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덜란드 농부들은 기존의 보라색 당근에서 변종을 개발하여 주황색 품종을 만들었고, 이는 당시 오렌지 왕가에 대한 경의를 표하기 위해 선택된 색으로 여겨집니다. 이 주황색 당근은 맛이 달고 질감이 부드러워 점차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당근이 영양가가 높은 채소로 인식되어 주로 농민들이 겨울철에 저장식품으로 사용했습니다. 르네상스 시기에는 당근이 귀족들의 정원에서 장식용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당시에는 보라색 당근이 흔했으나 주황색 당근이 널리 퍼지면서 이를 귀한 식재료로 여겼습니다. 당근은 약 14세기경 실크로드를 통해 중국에 전해졌습니다. 중국에서는 당근을 호나복이라고 부르며 이는 당나라 시대에 서쪽 오랑캐의 나물이라는 뜻으로 사용된 이름입니다. 중국에서는 당근이 약용과 식용으로 모두 활용되었으며 특히 전통 한방에서는 소화를 돕고 시력을 보호하는 효능이 있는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당근은 17세기 유럽인들이 북미 대륙으로 이주하면서 처음 미국에 전해졌습니다. 이후 미국에서는 당근이 가정식의 기본 재료로 자리 잡았으며 특히 제2차 세계대전 중 영국 공군이 당근 섭취가 조종사들의 야간 시력을 개선시킨다고 홍보한 이야기가 퍼지면서 당근 소비가 크게 늘었습니다. 이는 사실 당근 섭취와 시력 향상 간의 직접적인 연관성을 과장한 선전이었지만 이후로도 당근은 시력 건강에 좋은 채소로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당근은 여러 문화권에서 다양한 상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서양에서는 당근이 건강과 부지런함의 상징으로 여겨졌으며 어린아이들에게 당근을 먹으면 건강해질 것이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또 동화 속에서는 당근이 토끼의 주요 음식으로 등장해 익숙한 이미지가 되었습니다. 한편 당근과 채찍이라는 표현은 당근이 보상과 유혹을 상징하는 비유로 자리 잡은 좋은 예입니다.
당근에 깜짝 놀랄 15가지 효능을 알아봅시다.
선명한 주홍빛으로 색이 고운 당근은 우리 식탁에서 가장 친숙한 채소 중 하나로 다양한 요리에 이용되어 왔다. 당근은 저장성이 뛰어나 사시사철 싱싱한 당근을 마트나 시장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저렴한 비용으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효자식품이다. 녹황색 채소 중에서도 당근은 비타민 A, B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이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강력한 항산화 기능이 있는 성분으로 당근의 껍질에 특히 많이 함유되어 있다. 또한 당근에는 루테인과 리코펜 성분도 풍부하여 눈 건강에도 매우 좋으며 면역력 향상, 고혈압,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등 각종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는 건강식품으로 꼽힌다. 당근 100g당 칼륨 함량은 320mg으로 칼륨이 풍부하다.
칼륨은 체내에 남아있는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 특히 고혈압 환자의 경우 저염식 식단만큼 중요한 것이 충분한 칼륨 섭취로 당근을 활용한 식단이 도움이 될 수 있다. 식이섬유는 장기능 증진에 꼭 필요한 영양소 뿐만 아니라 혈관의 건강을 위협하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비만, 고지혈증, 당뇨병, 고혈압 등 생활습관 질병의 예방 및 개선에 효과적이다. 당근의 풍부한 칼슘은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만들어준다. 당근의 풍부한 카로티노이드가 혈관 내피세포의 염증 및 산화적 스트레스를 줄이고 초기 동맥경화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인다. 1. 빈혈을 예방한다. 비타민 A와 철분이 조혈작용을 돕고 혈액순환을 좋게 해 빈혈을 예방한다. 뿌리보다 잎의 효능이 더 많다. 2. 변비를 예방한다. 당근의 식이섬유가 변의 부피를 늘리고 부드럽게 해 변비를 개선한다. 변의 부피가 늘면 변에 들어있는 발암물질이 희석되기 때문에 결장암의 위험도 줄어든다. 3. 암을 예방한다. 베타카로틴은 강한 항산화 성분으로 항암작용을 한다. 폐암과 후두암, 식도암, 전립선암, 자궁암 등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 4. 습진을 낫게 한다. 소염작용이 뛰어나 피부 모공 속의 병균을 죽인다. 습진을 낫게 하고 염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 5. 시력을 보호하고 야맹증을 막는다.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우리 몸 안으로 들어가면 비타민 A로 변한다. 비타민 A는 시력을 보호하고 야맹증을 예방, 개선한다. 6. 피로를 풀고 혈압을 낮춘다. 비타민 A가 피로회복을 도와 만성 피로를 물리친다. 특히 혈압과 혈당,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고혈압, 당뇨병 등의 성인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 7. 스트레스를 푼다. 당근의 칼륨이 신경의 흥분과 근육 섬유의 수축을 조절해 스트레스로 인한 초조감과 불안함을 없애는 데 도움을 준다. 8. 설사를 멎게 하고 야뇨증을 개선한다. 하복부를 따뜻하게 하고 펙틴이 정장작용을 해 설사를 멎게 한다. 또한 야뇨증이 있는 아이는 몸이 찬 경우가 많은데 이럴 경우 당근을 꾸준히 먹이면 증상이 나아진다. 9. 다이어트에 좋다. 체내에 쌓여있는 숙변 제거에 효과가 있으며 칼로리가 낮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10. 탈모 예방에 좋다. 당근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두피 세포의 손상을 막아주고 두피의 수분 함유를 적절하게 유지하여 탈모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11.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약해진 내장 기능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다. 12. 폐에 좋다. 당근에 풍부하게 함유된 카로틴 성분이 니코틴을 해독해주고 활성산소를 효율적으로 배출시켜 각종 암을 예방해주는 등 폐에 좋은 식품입니다. 13. 천식에 좋다. 당근을 섭취하면 피부와 점막의 저항력을 강화시켜주고 천식에도 당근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14. 간에 좋다. 당근에 함유된 베타카로틴 성분이 간염으로 인하여 저하된 세포 기능을 회복시키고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15. 노화 방지에 좋다. 당근은 항산화 작용을 해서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어서 노화를 막아주며 피부를 건강하게 하고 노화 관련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검색창에서 성필원으로 검색 부탁드려요.